반죽볼에 물 먼저 넣고 밀가루를 넣어서 1단으로 섞어줍니다. 물과 밀가루가 가루가 안 보일 정도로 섞였으면 반죽이 마르지 않게 비닐을 씌우고 1시간 정도 실온에 둡니다. 강력분처럼 단백질 함량이 높은 밀가루는 최소 1시간 정도 오토리지 해주면 좋습니다. 1시간 지났네요. 본반죽을 하려고 이스트, 소금, 설탕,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넣고 1단으로 우선 5분 믹싱해줍니다. 이 반죽은 치아바타처럼 바시나주나 올리브유를 나중에 넣는 과정을 굳이 안 해주셔도 됩니다. 그대로 스트레이트로 갑니다. 반죽이 약간 질기 때문에 손에 물을 묻혀가지고 글루텐 확인을 해주세요. 제가 만드는 거의 모든 빵들은 웬만하면 글루텐 100%를 확실하게 잡는 편입니다. 이 반죽은 약간 찢어졌으니까 조금 더 쳐줄게요. 글루텐이 거의 다 잡히긴 했는데 약간 모자르거든요. 반죽 온도가 올라가면 안 되니까 1차 발효를 하면서 중간에 폴딩해주는 방식으로 글루텐을 더 잡아줄 생각입니다. 완성된 반죽은 분할하여서 냉장고에 하루 정도 지연 발효하거나 냉동실에 넣어서 2, 3일 정도 보관이 가능합니다. 반죽은 사용하기 전날에 냉장고에 넣어서 해동과 저온 발효를 시켜줍니다. 충분히 해동되고 발효된 반죽은 큰 가스 기포를 제거해주고 살짝 둥글린 후 15분에서 20분 정도 휴지를 줍니다.
마르지 않게 비닐로 덮어주고 휴지를 한 뒤에 어느 정도 텐션이 떨어진 반죽을 누르면서 조금씩 펴줍니다. 저도 피자는 처음이라서 이게 굉장히 어려운 작업이었어요. 이게 어려운 분들은 밀대로 살살 밀어도 됩니다. 젓가루는 일반 강력분을 사용하셔도 되지만 일반적으로 피자집에서는 쌀가루나 옥수수가루 혹은 전통적으로 하는 가게에서는 세몰리나 가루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저는 세몰리나 가루가 있어가지고 세몰리나를 사용했어요. 일반적으로 피자를 볼 때 도우 끝부분은 뭉툭하게 올라와 있잖아요. 저는 그게 어려워가지고 그냥 전부 다 펴버렸어요. 반죽을 충분히 휴지시켜야 되는데 제가 휴지를 할 만큼 시간이 충분하지 않아가지고 우선 되는 대로 빨리 반죽을 만들었습니다. 계속 계속 늘려도 계속 쪼그라들어요. 반죽이 쉽게 늘어나도록 하는 것도 포인트입니다. 저는 우선 기본적으로 하려고 토마토 소스를 올리고 한 개는 토마토 소스와 바질 페스토를 올렸거든요. 바질 페스토는 짠맛이 있기 때문에 그 짠맛이 있다는 것을 조금 감안하셔야 됩니다. 제가 만들기를 이틀 동안 했는데 지금 영상으로 찍은 거는 이렇게 페퍼로니 두 개만 있는데 사실 다음 날에 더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완성 작품은 5판 만든 거 보여드릴게요.